여러분, 안녕. 저는 경모TV의 경모인데요. 제가 오늘 왜 이걸 하게 됐냐면, 신규 캐릭이 떴죠. 아, 신규 캐릭이래요. 죄송합니다. 엠즈를 제가 새로 얻었는데, 한번 제가 써보려고 한번 이렇게 찍게 됐는데요. 그다음에 B도 아무 생각 없이 무료 상자에서 뽑았는데, 딱 나왔고, 모티스는 그냥 현질에서 나왔습니다. 이 나머지 것들은 제가 다 모아놨는데 한번 이거를 듀오 쇼다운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엠즈는 어느 맵에서 제일 좋은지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한번 제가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이라서 그런지 죄송합니다. 제가 말실수 많이 해요. 일단 게임이나 할게요. 누구 보고 있네요. 튀게요. 숨을 써볼게요.
Time for a detox.
네. 모티스 잡았고요. 좋은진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좋다고 하면은 제가 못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Hashtag haters.
이번에는 제가 한번 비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ee what's buzzing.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제가 저번에 뽑은 거라서 레벨이 많이 낮거든요.
근데도 좋더라고요. 뭐 내가 독창 꽂아줄까? 그런데 엠즈 약간 사기 캐릭 같아요. 너무 좋아. 와, 저 파이퍼한테 계속 죽어. 와, 안돼. 다행이네요. 네, 라히님이 잡아주고요. 넌 잘못 떨어졌다. 아니네.
Let's go explore. Can you be more annoying?
지금 저랑 체라이님이랑 10개 차이가 납니다. 10개.
Think of the ecosystem.
아, 이럴 때는 뭐. 괜찮아요. 한 개라도 플러스 됐기 때문에 만족해요. 아니, 마이너스였으면 진짜 이거 불을 접을 뻔했네. 아니, 불을 접는 것까진 아니고. 이번에는 아, 그래도 오늘 컨텐츠는 엠즈 때문에 했으니까 엠즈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Hashtag haters.
신규 이벤트까지 1분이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뭐 할까요? 일단 상점 구경 먼저 해보고, 특가 상품 불사조크라하고 크로우가 파네요. 그 다음에 특별 상품은 150 주네요. PSG 레이디버그 B 18시간 망했다. 사고 싶은데 많이 남았잖니.
여러분, 그리고 그 엠즈 또 새로운 스킨이 나왔잖아요. 그거는 스타포인트인지 아니면 보석인지 한번 댓글 남겨주시고, 보석 아니면 스타포인트 중에서 스타포인트는 몇 포인트인지 아니면 보석은 몇 개가 필요한지 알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모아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가제 시파네요. 가제. 빨리 감기. PSG, 첼리, 레이디버그비, 엘루도 프리모, 락스타 콜트, 분노의 질주칼 아직 안 나왔네요. 코치 마이크. 그런데 엘루도 프리모하고 엘프리모 막 이런 게 되게 귀엽게 바뀌었어요. 그죠? 옛날에는 약간 뭐였지? 조금 덩치가 크고 했는데 막 귀여운 막 캐릭터 같은 그런 친구들 같아요. 와, 완전 빠르네. 와, 멋져, 멋져, 멋져. 겐지. 엄청나죠? 한번 하고. 와! 겐지. 겐지가 엄청 잘잘 흐르네요. 까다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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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를 빵! 너무 좋네요. 한번 다시 날아가! 네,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규 이벤트다. 와, 하이스트로 바뀌었네요. 하이스트를 그러면 어떤 brawler? 하이스트에 이 엠즈가 좋나요? 엠즈가? 좋은지 안 좋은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일단 brawler를 이번에는 데미지가 많은 콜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트가 원래 19랭크에서 더 이상 못 올렸는데 겨우겨우 20랭크 올렸습니다. 제가 엄청 힘들어요. 바뀌었네요. 바뀌었어요.
아파, 아파, 아파. 아깝다. 안 돼, 안 돼. 제. 오케이, 70%죠. 아니, 전원 공격 상관없어. 우리가 이기고 있어. 안 돼, 안 돼. 철벽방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벽을 부시면 안 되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가고요. 아쿵, 건영님이 열심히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다려주고 궁을 쓸 겁니다. 저희가 일단 벽을 부셔줄 거예요. 하고 네, 괜찮아요. 지금 이기고 있기 때문에 긍정으로 생각하면 돼요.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다 경물, 이기고 있다 경물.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Yes! 바로 매치 종료죠. 도비님이 예, 네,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40개 주네요. 880, 8800까지 올렸고, 아, 8080까지 올렸고요. 아, 그럼 이때 좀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